어쨌든 얘가 fx 제곱을 미분한 거다. 예. 그렇다는 얘기는 얘를 적분하면 이게 나온다. 그러니까 얘를 적분하면 이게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integral fx, f2x dx는 fx 제곱이다. 뭐 부정적분인가 적분상수 c를 붙여도 되는데 어차피 지금 정적분에다가 적용시킬 거기 때문에 적분상수 c는 의미가 없어요. 뭐 이런 거야. 지금 얘를 적분을 해야 되잖아. 그치? 근데 문제에서 뭐 딱히 fx식이 주어진 것도 아닌 거고, 이게 미분이라면 막 해제낄 텐데 이게 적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모양을 갖춰야 이제 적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얘를 4 치환 적분도 될 수가 없는 거고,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제 부분 적분이라는 건데, 그럼 얘를 적분을 하던가 얘를 적분을 하던가 해야 되는데, 얘를 적분한다 쳐. 얘는 그대로 가고, 근데 결국은 얘를 또 미분하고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얘가 어쨌든 주어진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거고, 여기에서 2x를 t로 치환을 한다라면 2dx가 dt가 되니까 얘를 integral ft 2분의 1 dt, 그러면 x에다가 넘겨주면 2분의 t를 집어넣으면 되겠지? 2분의 1 곱한 거는 2로 곱해주고, 그러면 얘를 적분한 거를 알고 있다가 되는 거지. 됐어? 그래서 얘를 적분할 놈으로 보고 들어가겠다는 거야. 그럼 얘 적분하면 이거지 뭐. 2 f 2분의 x, 지금 x에 된 거니까 t일 때는 t, 2분의 t인데 x니까 의 제곱 적분했지? X분의 1은 그대로 마이너스 integral 2 fx f 2분의 x의 제곱은 그대로 오고 얘 미분한 거 x분의 1 미분하면 뭐지? 마이너스, 외워라. 외워야 돼. x분의 1 미분하고 적분하는 거 외워야 돼. 진짜 그냥 외워.
x분의 1 또 미분하라는데 적분해가지고 또 lnx 뭐 이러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너무 헷갈려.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그냥 이거 진짜 자주 쓰이는 것들을 그냥 절대적으로 그냥 외워버리라는 거지. 그러면 범위가 2a부터 4a까지, 2a부터 4a까지. 됐지?
네.
넣어야지 뭐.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f
2,
2a의 제곱에 뭐 2배의 4a분의 1. 근데 문제에서 f0이, FA가 0이다라고 주어졌잖아.
네.
그러니까 F2a가 얘랑 얘랑 곱하는 건데 얘가 0이라고. 그럼 F2a는
0,
0이지. 그래서 얘가 0이 돼.
0,
그 다음에 이번에 2a를 집어넣으면 2 F A에 2a 넣었으니까 제곱에 뭐 2a분의 1인데 얘가 얼마냐면 0이야.
2, 2, 0, 0,
얘도 날아가. 그래서 뺄 게 없어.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그냥 0이야. 그러니까 요것만 k다라는 거지. 되시오? 근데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걸 봤더니 비슷하게 생겼다라는 거야. 여기 지금 x잖아, x. 이번에는 2분의 x를 뭘로 치환하지? T는 했으니까 u?
6,
응, u로 치환을 해. 그러면 2분의 1 dx가 du 이렇게 되겠지?
1,
그러면 앞에 2 곱해져 있고 2a, 4a는 x의 범위잖아.
1,
그럼 x가 2a일 때 u는
2, 2, 4, A,
a, 4a일 때는 2a.
2,
슬슬 모양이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지. 그럼 얘는 이제 u로 바꿔주고 fu의 제곱. 그러면 넘겨주면은 x가 4, x가 2u잖아.
네,
그럼 제곱할 거니까 네, 4u 제곱 분의 1 dx 대신에 2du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1,
이게 k다.
약분하고 남아있는 거 보면 얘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답이 K야. 됐시요?
네.
하... 반복. 반복밖에는 없어. 이거는 반복해야지 뭐.